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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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O 플러스 예, 왜. O 플러스 예, 왜. O 플러스 예, 왜. 부르다, 부르다, 부르다. 경찰을 부르다, 경찰을 부르다, 경찰을 부르다. Call the police. 경찰, 경찰, 경찰. Police. 노래를 부르다, 노래를 부르다, 노래를 부르다. Sing a song. 노래, 노래, 노래. Song. 배가 부르다, 배가 부르다, 배가 부르다. I am full. 이번 주, 이번 주, 이번 주. This week. 저녁, 저녁, 저녁. Evening. 친구, 친구, 친구. Friend. 친구랑, 친구랑, 친구랑. With a friend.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Friends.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With friends. 언제, 언제, 언제. When. 어디, 어디, 어디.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Where. 만나다, 만나다, 만나다. Meet. 7시, 7시, 7시. 7 o'clock, 7 o'clock. 학교 앞, 학교 앞, 학교 앞. In front of school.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It means, do you have time? 제나, 제나, 제나. 왜? 나 불렀어? 왜? 나 불렀어? 왜? 나 불렀어? 왜? Why? 나 불렀어? Did you call me? 응. 이번 주 저녁에 친구들이랑 한국 식당 갈 건데 시간 괜찮아? 응. 이번 주 저녁에 친구들이랑 한국 식당 갈 건데 시간 괜찮아? 응. 이번 주 저녁에 친구들이랑 한국 식당 갈 건데 시간 괜찮아? 응. Yes. 이번 주 this week. 저녁에 evening. 친구들이랑 with friends. 한국 식당 Korean restaurant. 갈 건데 will go. 시간 괜찮아? Do you have time? 응. 이번 주 저녁에 친구들이랑 한국 식당 갈 건데 시간 괜찮아? Yes. We'll go to the Korean restaurant this week. Evening. Do you have time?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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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어디서 만날 거야? 어디서 만날 거야? 어디서 만날 거야? Where will we meet? 언제? 어디서 만날 거야? 금요일 저녁 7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 거야. 금요일 저녁 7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 거야. 금요일 저녁 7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 거야.
금요일, Friday, 저녁, evening, 7시에, 7 o'clock, 학교 앞에서, in front of school, 만날 거야, will meet. 금요일 저녁 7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 거야. We will meet in front of school at 7 o'clock on Friday. 알겠어. 그때 봐. 알겠어. 그때 봐. 알겠어. 그때 봐. Okay. See you then. 제나. 왜? 나 불렀어? 응. 이번 주 저녁에 친구들이랑 한국 식당 갈 건데 시간 괜찮아? 언제? 어디서 만날 거야? 금요일 저녁 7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 거야. 알겠어. 그때 봐.